보시는 화면과 같이 시간에 따라 정형적으로 크기가 변하는 전원을 교류라고 하고 있고요. DC 같은 경우에는 일정한 크기와 방향을 갖는 전원을 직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AC하고 DC는 어떻게 발생을 할 걸까요? 첫 번째 First Direct Current Age, 첫 번째 시대에 있어서는 니콜라 테슬라와 그 에디슨에 대한 싸움으로부터 시작이 되게 됩니다. 20세기에 니콜라 테슬라가 먼저 AC를 요구를 했었고, 그와 상반되게 에디슨은 DC에 대한 transmission을 얘기를 하였습니다. 여기서 니콜라 테슬라의 얘기를 먼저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니콜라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100여 년 동안 이어진 교류 전쟁 시대에 있어서 winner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교류에 있어서는 발전소에서 생성된 전기를 수용가까지 공급하는 모든 것을 교류라고 할 수 있고요. 현재 대부분의 기기들은 교류에 의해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사용하는 콘센트에 있어서도 출력단까지는 교류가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교류를 많이 사용을 하였으나 현재는 에디슨이 주장한 직류 배전에 있어서 송전 거리와 용량 그리고 변화에 대한 효율성을 요구해서 직류 송배전이 매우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과거와 미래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죠. 과거의 전력 기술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집적화 및 대용량화, 그리고 교류 송전 방식, 그리고 공급자 위주의 공급, 아날로그 오프라인 방식과 단일 전력 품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분산화와 집적화가 이루어질 거고요. 교류와 직류의 송전 방식, 즉 하이브리드 방식이 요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요자 위주의 공급 방식이 채택될 수 있고, 디지털 온라인 방식과 다양한 전력 공급원이 공급이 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직류 배전에 있어서 필요성은 무엇이 있을까요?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전력은 교류로 되어 있기 때문에 DC를 활용하기 위해서, 직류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직류 부하 증가에 따른 DC 배전망 확대에 있어서 ETRI에서는 2020년까지는 50%의 직류 부하가 나타날 것으로 예측을 했고요. 그리고 DC 배전, DC 전원에 대한 배전 계통의 연계 확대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미전국가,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국가에서는 신재생 에너지원을 이용해서 직류 배전을 사용할 경우 그 효율성이 좀 더 높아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교류와 직류에 대해서, 직류와 교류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의 왼쪽에 있는 그림은 직류 배전의 시스템 구성도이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AC 배전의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태양광을 기점으로 해서 부하까지 전달되는 계통도를 보게 되면은 DC-DC, DC-DC 컨버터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AC 측에서는 DC-DC, DC-AC, AC-DC, DC-DC 이렇게 무수히 많은 컨버터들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간단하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AC 시스템에 있어서 직류 전원의 AC-DC, DC-AC를 AC망에 적용을 했을 경우 AC-DC가 converting이 한 번 더 들어가게 돼서 직류 설비에 들어가게 되고요. DC 같은 경우에는 전압 range만 맞춰주면은 원활한 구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직류 설비에 대해서 매우 간단하게 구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효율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직류를 출력할 수 있는 시스템은 태양광이 대표적입니다. 태양광에 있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태양광을 AC grid에 연결을 했을 때 위에 보이는 그림처럼 MPPT가 들어가고 그 뒤에 인버터라는 전력 변환 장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또 다시 rectifier, PFC, 그 이후에 DC-DC 혹은 DC-AC에 대한 컨버터가 들어가게 되고 부하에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때 효율을 보게 되면 85%의 효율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직류 배전, 직류 송배전을 했을 경우 동일하게 태양광, MPPT, DC-DC 혹은 DC-AC 컨버터를 사용해서 부하에 연결하였을 경우에는 93%의 효율을 나타내게 됩니다. 이로써 교류와 직류에 있어서는 8%의 효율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교류와 직류, 직류와 교류에 대해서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압 변환 방식에 있어서는 DC-DC 전력 변환 장치가 필요하게 되며 AC 같은 경우에는 변압기를 이용하여 변압을 해줘야 됩니다. 또한 송전 방식에 있어서 직류는 두 개의 선만, 두 개의 라인만 필요하지만 AC 같은 경우에는 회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삼상송전으로 3개의 선을 요구하게 됩니다. 보호기기에 있어서 직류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도 해소가 좀 필요한 아크 소호에 대한 단점이 있고요. 교류 같은 경우에는 아크 소호에 매우 유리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렴 비용에 있어서는 교류보다 저렴하고 교류 같은 경우에는 직류보다 1.4배의 비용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통 연계성은 주파수가 없기 때문에 전압의 크기만 맞춰주면은 언제나 계통 연계가 가능하지만 교류 같은 경우에는 위상, 주파수, 회전 방향 이런 모든 것들이 동기화가 돼야 계통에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전력 품질에 있어서는 1단계 전력 변환으로 인해 EMC가 감소하는 반면 교류 같은 경우에는 2단계 전력 변환에 따른 EMC가 증가하게 됩니다. 분산전원 연계와 같은 경우에는 계통 연계와 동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예비 전원에 있어서는 ESS라고 얘기할 수 있는 축전지를 직접 연결해서 용이하게 예비 전원을 구축할 수 있지만 교류 같은 경우에는 UPS를 통해 상시 비상 전원을 준비해 놔야 됩니다. 또한 그리고 LED, 형광등, 조명등과 같이 조명에 있어서는 1단계 전력 변환 또는 불필요할 수도 있고요. 교류 같은 경우에는 2단계 전력 변환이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전자기파 유도 영향에 있어서는 유도 장애가 직류에서는 없고 교류에서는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동기에 대한 비용이 되겠습니다. 이 전동기는 AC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교류보다는 고가로 아직까지는 나타내어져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첫 번째 세대를 제가 말씀드렸고, 직류를 사용하기 위해서 두 번째 세대에 있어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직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컨버터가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아직까지 발전사에서는 교류를 송전하고 배전하기 때문에 직류 배전을 하기 위해서는 전력 변환기가 필요하죠. 그러면 전력 변환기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전력 변환기는 single phase 2 and 3 레벨 컨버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single phase 2 레벨, single phase 3 레벨로 되어 있는데요. 이 변압기는 아주 간단한 변압기입니다. 그래서 직류 배전의 부하 컨버터로 저희가 알고 있는 SMPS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출력 전압 크기 제어 및 입력단 역률이 작고 TH가 매우 크다라는 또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릴 컨버터는 3phase 2 and 3 level 컨버터입니다. 3phase 2 level 컨버터는 가장 간단한 형태의 3상 컨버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구현 및 적용이 매우 쉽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3phase 3 level NPC 컨버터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 컨버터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스위치와 6개의 clamping 다이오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출력 단자 전압은 3가지 상태로 구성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6 pulse bridge and 12 pulse 컨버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 pulse bridge는 한 주기의 펄스 폭이 6개의 펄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류가 120도씩 도통되는 교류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 다음 컨버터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BNR rectifier 컨버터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전 말고 송전에서는 modular multilevel 컨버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modular multilevel 컨버터 같은 경우에는 2003년도 HVDC에 적용하기 위해서 구성이 된 컨버터라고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2세대에 대한 얘기를 마쳤고요. 3세대, 4세대에 대한 직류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요 3세대, 4세대를 한 장으로 요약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3세대는 직류만 구성이 된다라고 보여지면 4세대는 직류와 교류가 하이브리드로 구성이 되는 시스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AC는 100여 년 동안 최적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AC에 대한 송배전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효율에 있어서 직류 배전이 AC보다 효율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두 개를 믹스해서 하이브리드 형태로 구성하는 게 최대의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현재, 밑에서 보이시는 미래에 있어서 다음과 같은 구성도로 배전, 송배전 계통이 구성된다면 조금 더 효율적인 운영 방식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제가 또 다시 말씀드릴 내용은 Trend in Direct Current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현재 국내외 직류, 송배전은 어떻게 연구가 되고 있고 구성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국내외 직류 배전에 있어서는 safety, efficiency, reliable, flexible 이 네 가지에 대한 만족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직류를 선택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국내에 있어서 먼저 국외에 대한 직류 배전 동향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외에서는 IEC, SMB, SEG4에서 표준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Finland, 미국, 독일, 스위스, 스웨덴, 일본 다양한 나라에서 직류 배전에 대한 연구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삼성물산, 그리고 전기연구원, 한국전력공사, 전자기술연구원, 그리고 KT, 학교로서는 서울대, 성균관대, 명지대, 공주대 다양한 학계에서 직류 배전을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연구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주요 국가에서 어떤 직류 배전을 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삼성물산을 중심으로 해서 K-MEG이라는 직류 배전 적용 프로젝트를 수행을 해서 그 효율성을 입증을 하였고요. 한국전력연구원에서는 직류 공급 타당성 및 공급 시 적정 전압 설정에 관한 연구를 수행을 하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직류배전 표준을 목표로 하여 에너지 얼라이언스를 구축을 하였고요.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효율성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 활용을 제고 목적으로 직류 배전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에서는 NTT 그룹을 구축으로 그룹 전체에서 DC 배전 방식의 도입과 보급을 추진하겠다라는 발표를 한 후에 연구 개발 및 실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각 기관에서 어떻게 하는지 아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Joint Working Group 9에서는 직류 배전, 다양한 신재생 에너지원을 이용한 직류 배전을 이용해서 표준화를 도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직류 배전에 있어서 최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Finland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Finland에 대한 직류 배전은 서사봉하고 LUT, 라페란타 University가 join해서 직류 배전을 실증을 했고 그거에 대한 효율성을 확보를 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체코에서는 New Power Park라는 부분을 구성을 해서 직류 배전에 대한 부하의 활성화, 전압의 안정도를 구성을 하였고요.
미국에서는 풍력을 이용해서 DC grid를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텔에서는 AC와 DC, 교류와 직류에 대해서 효율을 분석을 하여 이 효율 향상의 목표를 두고 과제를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코코넛 섬의 DC microgrid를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림에서 보이시는 바와 같이 직류 배전을 이용함과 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구성을 해서 그 효용성을 입증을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 NTT 그룹에서는 일본 열도 전체를 놓고 직류, 교류 활성화를 위해서 다양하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Mitsubish에서는 직류 부하를 개발을 많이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기기들이 직류로 구동을 하고는 있지만 배전단까지는 교류가 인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교류와 직류에 대해서 부하의 필요성이 확대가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좀 미진한 부분은 있지만 일본에서는 활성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베에서는 누시마 섬의 DC grid를 구축한 사례가 있고요. 태국에서도 커뮤니티를 직류 배전망에 연결을 해서 다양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국내에서 KT에 있어서는 IDC 센터에 48V를 이용해서 처음 직류 배전을 활성화한 바는 있지만 이 부분은 IDC 센터에 한정되어 있고 전압 레인지가 많이 작아서 지금은 좀 부각되지 않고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 이후에 한국전력 전력연구원에서 고창 직류배전 실증 인프라를 구축하여 앞으로 일어날 직류 송배전에 있어서 운용의 적합성을 판단하기 위해 실증 인프라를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전전력연구원과 LS산전을 중심으로 서거차도의 직류 배전망을 구축해서 그 효용성을 다시 한번 입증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한국전자기술연구원에서는 750V와 380V에 대한 직류 배전망을 구성을 해서 안정성 및 효용성, 효율성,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와 연계성을 확인하기 위해 현재 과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KMEG이라는 Korea Micro Energy Grid, 이 부분은 서울대의 실증이 완료가 된 직류 배전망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component와 직류 부하를 개조해서 적용을 하였고요. 그 결과 11%의 에너지 효율 상상의 효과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강원도에 있는 직류 배전망이 또 하나가 있는데 이 부분은 1500V와 380V를 동시에 구성을 해서 신재생에너지원을 이용한 발전과 한전에서 오는 전력을 변환시켜서 직류 배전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1500V와 380V에 대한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프로젝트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직류 송배전에 대한 개발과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직류에 대한 표준이 확고하게 굳혀져 있지 않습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IEC 표준을 확인할 수 있는 문서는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그 IEC Technical Report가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도 전압 range가 아직 정해져 있지가 않은 상태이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전 세계적으로 직류 배전을 활성화시키고 기술 개발을 하고자 함에 있어서도 당사의 입장에 맞게 전압 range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교류 방식의 표준과 전혀 무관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표준화하기 위해서 IEC에서는 여러 가지의 전압 range를 놓고 위원수에 대한 투표를 한 결과 평균적으로 380, 1500V가 많지만 저압에서 48V에 대한 투표율도 꽤 많았습니다. 만약에 48V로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송배전에 있어서 송전 배전 효율이 매우 떨어질 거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380 내지는 750, 1500V가 배전에 있어서는 최적화된 전압 range이지 않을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IEC SMB SG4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IEMB SMB SG4는 직류 배전을 표준화하기 위한 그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두 개의 chairman group과 하나의 working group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 세계 직류 배전을 표준화하기 위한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논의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표준을 할 건지를 논의를 하게 되는데, 아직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그 기준점이 되는 전압을 확인할 수가 없고 그 전압 레인지에 대한 의견 타진이 계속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국내의 저압 배전에 대한 표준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설비 기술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부분은 산업통상부령 제286호에 따라 개정 및 실행이 2021년도 1월 1일에 공표가 됐고 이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개정 전에 대한 내용을 보게 된다면 8번 항목입니다. 저압이란 직류에서는 750V 이하의 전압을 말하고 교류에서는 600V 이하의 전압을 말한다. 개정 후에 있어서는 저압이란 직류에서는 1500V 이하의 전압을 말하고 교류에서는 1000V 이하의 전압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나라도 현재 750에 대한 직류 750에 대한 기준점보다는 1500V에 대한 전압의 기준으로 표준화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국외의 표준을 인용해서 따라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표준이 개정되는 배경에 있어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발전 설비의 국내 보급 및 확산화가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낮은 전압 한계로 인해 발전 효율 및 경제성이 저하가 되고 있고요. 기준 전압에 있어서 발전 설비 구축 시 발전 전류 증가로 인해 효율이 매우 저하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전압 레인지를 조정을 한 걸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전 세계적으로 직류 배전에 대한 전압 레인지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우선 한국을 먼저 보시게 되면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저압은 750V로 구성이 된다라고 한 반면 개정 후에는 1500V까지 구성이 돼서 이 부분을 활용성 있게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직류 배전의 활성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그렇다라고 하면 직류 배전에 있어서 표준화가 전혀 전무하냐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밴드 1과 밴드 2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밴드 1 같은 경우에는 Extreme LVDC로 되어 있고요. 밴드 2는 일반적인 LVDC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ELVDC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이나 아니면 홈 어플리케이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표준화가 어느 정도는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120V부터 1500V까지에 대한 직류 배전에 대한 표준은 아직까지 전무한 상태로, 이 표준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직류 송배전에 있어서 활성화가 좀 더 높아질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되어집니다. 예. 이렇게 직류 송배전에 있어서 단점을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자면은, 첫 번째, 직류 배전 전압 표준 등 관련 규격이 전무한 상태이고요. 직류 부하의 시장 수요가 현저히 낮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아크소의 어려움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 세 가지가 해소가 되고 표준화가 된다라고 하면 직류 배전의 활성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표준 전쟁으로 이루어진 전기의 전쟁입니다. 에디슨과 테슬라, 이제는 다시 에디슨의 시대가 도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게 교류 배전이 안 좋다라는 얘기보다는 효율이 조금 더 좋은 직류 배전을 교류 배전에 합성시켜서 사용을 하면은 더 효율이 좋지 않겠느냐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직류 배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실증이나 연구는 진행되고 있지만 상업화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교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를 기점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110V에서 220V로 승합함에 있어서 80년대 시작해서 23년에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현재 직류 배전을 곧바로 적용하기에는 시기상조가 될 수는 있지만 현재 기술력으로는 좀 더 빠르게 진행이 돼서 최적화를 해서 하이브리드화 시스템이 구성이 된다면 전기산업에 많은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